안녕하세요, 에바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메이저 스케일에서 파생되는 모드, 마이너 계열 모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모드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모드는 한국말로는 교외선법이라고 하고요. 어, 장르에 가릴 것 없이 굉장히 우리가 핵심적으로 알아, 스케일을 배우면서 알아야 되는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저희가 이번 시간에 배울 거는 메이저 스케일에서 파생되는 모드 중에 마이너 계열의 모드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diatonic 코드를 메이저에서 쌓으면은 마이너가 되는, 마이너 성향에 뜨는 코드들이 있죠. 그, 그 scale degree가 네, 바로 마이너 계열의 모드입니다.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diatonic을 한번 쭉 늘려놓고 생각을 해보죠. 메이저만 제외하면 됩니다. 메이저 같은 경우는 몇 도, 몇 도, 몇 도가 메이저 계열일까요? 네, 일 도, 사 도, 오 도겠죠. Tonic, subdominant, dominant, 네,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나머지 이 세 가지를 제외한 나머지는 마이너 계열입니다. 이 도가 있고요, 삼 도가 있고, 그 다음 육 도, 칠 도가 있죠. 이렇게 네 가지가 총 존재합니다. 메이저 계열은 세 개였죠. Ionian, Lydian, Mixolydian. 마이너 계열은 Dorian, 두 번째 scale degree죠. 메이저 스케일에서. Phrygian, 세 번째죠. 그 다음에 Aeolian, 여섯 번째 Aeolian입니다. Aeolian은 곧 natural minor랑 동일한 스케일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seven음에서 시작하는 Locrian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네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여러분, 모드를 배우실 때는 한 가지만 아시면 돼요. 과연 그 모드에 대해서 성격을 어, 결정하는 요소의 의미 무엇인지를 아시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은 자, 저번 시간에는 메이저를 저희가 배웠죠. 메이저 스케일에서 어, Ionian은 제외를 하고 메이저 스케일이니까 Lydian과 Mixolydian에 대해서 배웠는데 각각의 성격음에 대해서 아시나요? 기억나시나요? Lydian을 구성하는 성격음이 어떤 음일까요? 메이저 스케일하고 일단 비교를 하시면 되고요. 메이저 스케일과의 차이점에 대해서 생각을 하시면은 그거를 구성하는 성격음에 대해서 아실 수 있습니다. 자, Lydian은 sharp 사죠. F, 파, F가 아니라 파에 샵이 걸려가지고 P가 됩니다. P. Lydian 곧 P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P. P가 나오는 스케일은 Lydian 계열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Mixolydian은 뭐죠? Mixolydian은 테가 들어갑니다. T 대신에 테가 들어가요. 테. seven이 major seven이 아니라 flat minor seven이 들어가는 거죠. 네, 그것이 바로 Mixolydian을 구성하는 성격음입니다. 자, 이번에는 마이너 스케일 차례니까 마이너 스케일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Dorian 스케일 두 번째 스케일 degree죠. C major 스케일 기준으로는 D부터 D까지를 말합니다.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음과 음의 간격은 생각하실 필요 없고 그저 마이너 스케일, natural minor scale에서 비교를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natural minor scale과의 차이점은 무엇이냐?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Dorian, Dorian은 natural 식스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natural 식스 같은 경우는 이제 메이저, 아, 그러니까 minor, natural minor에서는 flat 식스가 들어갑니다. 이를테면 우리가 계이름을 사용해서 불러보면은 도레메 파 솔 레 테 도 도 테 레 솔 파 메 레 도 이런 식으로 되게 되죠. 하지만 여기에서 식스가 natural이 된다면 어떤 소리가 들릴까요? 도레 메 파 솔 라 테 도 도 테 라 솔 파 메 레 도 이런 식으로 레와 라 식스음이 차이가 있죠. 우리가 이걸 직접 시창을 하고 악기 없이 그냥 노래만 부르면은요, 기본적으로 사람은 이 Dorian 모드에서 Dorian 모드를 부른다고 했을 때, 가정을 했을 때 기본적으로 라를 레로 부르는 성향이 매우 강합니다. Natural minor가 괜히 natural minor가 아니에요. 그만큼 자연스러운 마이너 스케일이기 때문에 natural이란 단어가 붙은 것 같습니다. 저희 natural이란 단어를, 아, 이게 왜 natural인가 했는데 제 생각에는 아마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우리가 몸에 굳어진 스키, 굳어진 그 음계라서 그렇게 된 것 같아요. Dorian 모드는 반드시 이 라를 확실하게 내줘야 Dorian 모드의 그 성격음을 내면서 Dorian의 그 색채를 살릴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도레 메 파 솔 라 테 도 도 테 라 솔 파 메 레 도. Aeolian은 레가 들어가겠죠? 도레 메 파 솔 레 테 도 도 테 레 솔 파 메 레 도. 훨씬 자연스럽고 쉽습니다. 우리가 기타를 안 쓰고 피아노를 안 쓰고 이 모드를 불러본다면 Dorian은 꽤 힘들어요. 왜냐면은 자꾸 라, 어, 라를 레로, 레 피치로 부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기타 연주를 하기 때문에 이 스케일 구조 차이만 명확하게 알고 있으면은 네, 실수할 일은 적어지겠죠.
자, 이 두 가지를 지금 배웠습니다. Dorian과 Aeolian. 그 다음에는 Phrygian입니다. 삼 도음에서 시작하는 거죠. 자, 이 Phrygian을 구성하는 성격음은 플랫 투입니다. 걔 이름은 라라고 합니다. 라. 제가 다른 비디오 영상에서 걔 이름을 배우실 때는 반드시 영어로 배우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이런 이유도 있습니다. 라. 라는 한국말로는 구분이 안 되죠. 이게 라인지 라인지 이게 여섯 번째 음인지 헷갈립니다. 영어로는 라와 라가 구분이 확실하게 됩니다. 라는 여섯 번째 음이고 라는 플랫 투입니다. 차이를, 차이가 이해 가시나요? 자, 한번 그러면은 어, 직접 시창을 하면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A Phrygian입니다. 도, 라, 메, 파, 솔, 레, 테, 도, 도, 테, 레, 솔, 파, 메, 라, 도. 음, 굉장히 색채가 확실한 모드이죠. 하나만 기억하세요. 아까 말씀드린 플랫 투입니다. 라, 알에이입니다. 영어로는. 네, 여러분들은 이런 색채를 아셔야 되고 음의 성격음들을 아셔야 되고 스케일을 연주를 하면서 노래를 하시면은 좀 더 모드에 대해서 확실하게 파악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 각각의 모드를 연습을 하시면서 다 각기 다른 루트를 연습을 하시면서 어떠한 색채를 가지고 있는지 풍경을 그리시면서 연습을 하시면은 매우 좋습니다. 이게 단순히 외우고 귀찮은 암기의 활동이 아니라 그 스케일을 탐구를 하고 연주를 하고 이 스케일로 멜로디를 만들어 보면서 이게 어떤 색채를 가지고 어떤 독특한 맛을 지녔는지 그런 각각의 모드의 독창성을 탐구하시면서 연습을 하시는 게 좀 더 재미도 있고 학습의 효과도 좋아질 것입니다. 네, 그 다음은 Aeolian은 음, 마이너 스케일과 동, 동, 아까 동일하니까 아까 설명한 대로 어, 넘어가도록 하고요. 마지막은 일곱 번째 스케일이겠죠. Locrian입니다. Locrian 같은 경우는 이제 B, 어, C 기준으로는 B부터 시작하죠. 일곱 번째 음부터 시작합니다. C major로는 B부터 시작하고 다른 어, 이를테면 뭐 만약에 A major 스케일에서 파생 A major 스케일의 일곱 번째라고 하면은 어디서 시작할까요? 네, 바로 밑에 음인 G 샵이 됩니다. G sharp Locrian이 되겠죠. 자, G sharp Locrian을 한번 연주를 해볼까요? 음.
여러분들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스케일 degree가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알으셔야 돼요. 아셔야 돼요. 이게 이런 시창을 하시면서 하시면은 음의 간격을 알 수 있고 어디를 집을 수 있을지 알, 알기 때문에 블락을 외우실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스케일 block만 그냥 외우는 거는 크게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모드 각기 스케일에 각각, 각각 네 가지 중요한 스케일의 모드를 배울 때 이런 것들을 불러보시면서 하시면은 더더욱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창을 배우는 과정은 매우 광범위합니다. 우리가 스케일을, 기타 스케일을 공부하는 것만큼이나 광범위합니다. 따라서 그냥 단순 암기가 아니라 여러분들 직접 불러서 한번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 스케일을 바탕으로 멜로디를 한번 만들어 보시고, 궁극적으로는 이 스케일에 대한 backing, backing track을 유튜브 같은 데 찾아보셔가지고 한번 연습을, 어, 잼 연습을 해보시면은 더더욱 이 해당 스케일에 대해서 각각의 스-, 그 스케일 모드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Locrian 모드 스케일 한번 연습을 해볼 거예요. 아까 A major 스케일의 어, seventh degree라고 했으니까 한번 그러면은 G 샵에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굉장히 색채 있는, 어, 스케일이죠. 이걸 계이름으로 한다면은 어떻게 될까요? 자, 여기도 지금 플랫 투가 들어갑니다. 도, 라가 들어가요. 도, 라, 메, 파, 세, 레, 테, 도, 도, 테, 레, 세, 파, 메, 라, 도 이런 식으로 됩니다. 자, 여기서 구성짓는 이제 성격음은 어떤 걸까요? 성격음은 여러 개가 있죠. 여기 지금 Locrian 같은 경우는 플랫 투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요? 아까 추-, 새로운 지금 계이름이 나왔죠. 세라는 게 나왔습니다. 세. 음. 세는 솔보다 솔 플랫을 말합니다. 그 세라고 합니다. 솔 샵은 C라고 하고요. 세. 그래서 도, 라, 메, 파, 세, 레, 테, 도, 도, 테, 레, 세, 파, 메, 라, 도 이런 식으로 플랫 투와 플랫 파이브가 있습니다. 음. 좀 헷갈리죠, Locrian 같은 경우는. 네, Locrian 같은 경우 연습을 많이 하시고요. 사실 이게 대중음악에서는 많이 쓰이지는 않은 모드이기지만은 거의 버림받은 모드이기도 하죠. 하지만은 여러분, 어, 이 Locrian은 기본적으로 이해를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이 Locrian이 사실 굉장히 아름다워지는, 이게 약간의 형태 변환으로도 많이 아름다워집니다. 특히 어디에서 아름다워질까요?
이건 나중에 설명드릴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나중에 설명드리겠습니다. Melodic minor와 harmonic minor의 모드에서 매우 네, 독특하고 쓸모있는 모드 스케일이 됩니다. 음, 메이저 스케일에서는 이렇게 잘 안 쓰이지만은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 구조를 이렇게 fundamental 이해를 하시면서 연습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한테 연습 방법을 권장드리고 싶은 거는 각각의 모드를 각각의 root로 이 옥타브씩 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걸 연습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연습을 하시면 추천드리는 건 이렇게 불러보시면서 하시면 좋습니다. 기타리스트가 무슨 노래를 하냐, 나는 난 노래를 못한다 하시는데 그냥 ear training의 일환으로 생각하셔서 연습을 하시면 돼요. 제가 나중에 ear training의 중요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ear training은 우리가 시창청음이라고 하죠. Ear training, 솔페제라고 하는 그러한 음, 분야가 있죠. 그런 학습 분야가 있는데 매우 중요합니다. 이거는 음악 이론만큼이나 매우 중요해요. 음악 이론도 뭐 안 배우면 안 되냐, 그냥 안 배우고 악보도 볼 줄 모르는 위대한 뮤지션들이 많지 않느냐라고 하시는데 결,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꼭 배우셔야 돼요. 더군다나 ear training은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 Ear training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들이 음악을 연주할 때 남의 음악을 커버를 할 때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이 음악을 쓸 때도 매우 중요한 skill입니다. Ear training은. 하모니, 하, 그 재즈 하모니나 뭐 tonal 하모니도 중요하겠지만은 ear training과 이 솔페제 skill은 곡을 쓸 때도 매우 매우 중요한 skill이라서 정말로 네, 등한시하시면 안 되는 분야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클래식 기타를 치시던 어쿠스틱 기타를 치시던 뭐 락 기타를 치시던 재즈 기타를 치시던 스트랫을 치시던 텔레를 치시던 관계없습니다. 필수적으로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운동선수들이 체력 훈련을 하고 각각 기초 훈련을 하듯이 여기에 ear training에는 트레이닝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트레이닝이라는 단어는요, 우리가 귀가 선천적으로 타고나는 사람도 있지만은 이 훈련을 통해서 성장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열심히만 하셔도요, 거의 C 스케일 기준으로는 절대 음감까지 노려보실 수 있어요. 음을 하도 많이 연습을 하시면은 이게 어떤 음인지 딱 머리에 그려집니다. 그 정도로 효과가 있고 매우 요긴한 음, 트레이닝입니다. 이거는 제가 다음 시간에 기회가 되면 설명을 드리겠고요. 이번 시간에는 메이저 스케일에서 파생되는 마이너 모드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